묶었을 때가 훨씬 더 좀 앞머리가 귀엽게 잘 빠진 것 같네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셀프 잔머리 펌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제가 요번에 구매한 제품은 제이숲 스타일제이 폼앤 셀프 다운펌 요거를 한번 구매해서 써보려고. 이게 일단 가격이 너무 착하더라고요. 이거 하나에 11,000원 정도? 이렇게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를 했는데 후기를 보니까 대부분 이제 순하다, 그리고 남성분들 다운펌 하실 때도 많이 사용을 하시고, 우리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처럼 이렇게 잔머리펌 하시는 분들이 또 많이 구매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여기 있는 게 좋은 게 안에 부재료들이 정말 잘 들어있더라고요. 잔머리펌 할 때 집게 핀도 2개나 들어있고, 그리고 요거 펌지가 진짜 괜찮더라고요. 이거 이제 붙이고 있어야 되는데 이 정도면은 진짜 10번 이상은 쓸 것 같은데 가성비가 진짜 대박입니다. 그러면 요걸 가지고 저희가 다운펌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빈 곳에서 내리신 다음에 다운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진짜 또 간편하고 좋은 게 10분이면 끝난다고 해요. 그래서 뭔가 제형을 1제, 2제 이렇게 섞을 필요가 없이 우리가 그냥 요거 하나만으로 적당량 덜어서 이렇게 펌지를 붙이고 방치를 하면 바로 완성이 된다고 해요. 양이 생각보다 많아서 진짜 10번 이상도 쓸 수 있겠네요? 10번 이상도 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근데 저희가 한 달에 한 번 정도 펌을 한다고 생각하시고 1년 정도는 충분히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잔머리 펌 같은 경우에. 먼저 발라주기 전에 가르마를 어떻게 탈지 좀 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가르마가 여기부터는 항상 이쪽으로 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하고, 그리고 나머지는 이렇게 해서 펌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위쪽에 뿌리부터 먼저 좀 발라주신 다음에 라인을 먼저 잡아줄 거예요. 이대로 그냥 다운만 되면 안 예쁘니까 이걸로 하니까 진짜 잘 되네요. 여러분들 속눈썹 요거 솔 있으시면 라인 잡으실 때는 귀엽게 이렇게 살짝 더 얹어주시고 다 잡았으면 펌지를 붙여줄게요. 저희는 다시 반대편으로 가서 나중에 귀엽게 이렇게 앞머리 빼실 때는 이렇게 살짝 말린 느낌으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살짝 전체적으로 더 발라주시고 이렇게 10분. 이제 10분이 지나서 한번 떼어내 보도록 할게요. 바로 씻기 전에 여기 잔여물이 조금 그래도 남아있으니까 물티슈로 한번 닦아주시고 그다음에 씻어주셔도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착 달라붙어 있습니다. 반대쪽도 해서 닦아내고 저는 머리를 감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렇게 머리까지 대충 말려주고 왔는데요. 뭔가 일단 그래도 착 달라붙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살짝 보시면 얘네들이 착 붙은 느낌은 있는데 요거를 조금 앞머리를 예쁘게 다시 한번 살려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제가 잔머리가 워낙 심해서 잔머리 정리용으로 사용했던 나르카 헤어 픽서인데요. 요거를 한번 더 정리를 해줄게요. 이쪽은 이렇게 솔 모양이고 반대쪽은 빗 모양으로 듀얼이라서 상황에 따라서 좀 사용하시기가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아까 솔이 괜찮아서 이번에 솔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네. 한 번 더 라인을 잡아서 묶었을 때가 훨씬 더 좀 앞머리가 귀엽게 잘 빠진 것 같네요. 이 가격에 이 가성비라면 그래도 집에서 한 번쯤 나는 잔머리가 너무 많이 뻗쳐 있다 또는 M자가 좀 많이 비었다 하시는 분들은 셀프 잔머리 펌으로 한번 도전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또 다음에 만나요.